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최고가 대비 무려 십육억 칠천만 원이 하락한 강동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아닙니다. 하락한 가격입니다. 서울 강남구도 아니고 개거품이 엄청나게 끼어버린 하남과 붙어있는 서울 끝자락에 위치한 강동구의 아파트를 용감하게도 사십억을 주고 매수한 최고점 상투 매수자는 현재 사억짜리 페라리 한 대와 삼억짜리 람보르기니 한 대와 벤츠 S클래스 한 대, 그리고 십 년 동안 일 년에 일억씩 해외여행 다니면서 명품 쇼핑을 하며 펑펑 써도 남을 돈을 공중으로 분해시켜버린 처참한 현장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매수 타이밍 잘못 잡아서 십육억 칠천만 원을 공중으로 분해시켜버린 눈물의 현장 지금 시작합니다. 십육억 칠천만 원이라는 돈은 정말로 엄청난 돈입니다. 로또 일 등 당첨금이 십억이라고 하면 세금 제외하면 로또 이 번 맞을 돈을 강동구의 아파트를 매수하고 날려버린 아비규환의 상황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평생 만져보기 힘든 돈을 강동구 아파트를 매수하며 날려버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되어 신세계동 사천구백삼십이 세대의 서울시 강동구 끝자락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그라시움 아파트입니다. 신축 아파트인데도 폭우로 인해 주차장에 하자누수로 물폭탄을 맞았던 기사를 보셨던 아파트인데요. 상일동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이 학세권이긴 하지만 하남시와 거의 붙어있는 서울 강동구 끝자락의 아파트로 엄청난 개거품의 원인은 이제 막 입주를 앞두고 있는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과 같은 강동구라서 얼렁뚱땅 호가를 높이며 일만 이천 세대라는 매머드급으로 유명세를 떨친 대단지 아파트에 묻어가려는 심리에 개거품이 더해져 부동산을 급하게 매수하신 분들이 최고점 상투 매수를 해버린 처참한 현장으로 생각이 됩니다. 강남도 아닌데 사십억을 주고 매수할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참 충격적인 현장인데요. 바로 옆에 하남시 아파트는 팔억대라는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용기에 매수 타이밍을 잘못 잡은 실수가 마이너스 십육억 칠천만 원이라는 폭탄이 되어 나락으로 빠져버린 상황을 직접 목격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사십 평 구십칠 타입 기준이긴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부동산 상승 시기 바로 전에 이십억 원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개거품으로 사십억에 거래가 되면서 충격을 주었고 지난달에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 하락하여 이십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같은 강동구이긴 하지만 둔촌주공의 입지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강동구 끝자락 상일동에 위치한 아파트인데도 개거품을 조작한 세력이나 매수를 부추긴 인근 부동산에 당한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요. 부동산 매수 타이밍을 잘 못 잡으면 이렇게 이십억 원 가까운 돈을 공중으로 날려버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강동구 상일동은 한강변에 위치한 것도 아니고 하남시와 맞닿아 있는 서울의 가장 끝자리로 거품이 가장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부동산 입지에는 한계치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강남 아파트의 한계 가격이 있고 서초구 아파트의 한계치가 분명 존재합니다. 강동구는 강동구일 뿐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 이렇게 강남 삼 구를 절대로 따라갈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강남 삼 구가 아닌 지역의 부동산을 매수하실 때에는 반드시 개거품이 어느 정도인지 바닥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파악하시고 매수하셔야 백 년이 지나도 다시 오지 않을 가격에 매수하는 처참한 상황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하락 시기도 아닌데 이 정도라면 부동산 하락 시기가 오면 지금 가격에서 또 반토막이 나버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전세 시세를 감안해보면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고덕그라시움의 적정 매수 가격은 십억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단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바로 앞에 말씀드렸던 강동구의 대단지 아파트 둔촌주공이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파트입니다. 일만 이천 세대의 이례적인 대단지답게 엄청난 규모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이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대단지라고 해도 입지의 한계 가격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 바닥을 잡는 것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강동구의 아파트가 아무리 대단지이고 신축이라고 해도 비싸봐야 송파 강남구를 제치고 역주행할 수는 없다는 것을 지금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고덕동 그라시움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서울 끝자락에 하남과 맞닿은 곳에 위치한 고덕동 아파트가 얼마나 거품이 심한지를 지도를 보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림픽 파크 포레온은 삼십칠 평 구십오 타입 기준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입니다. 불과 삼 개월 전입니다. 최고가 이십칠억에 거래가 되었고 매수한 지 삼 개월 만에 칠억 원이 녹아 없어져 버린 것을 충격적인 상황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처참한 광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칠억 원을 쓰라고 한다면 람보르기니 한 대를 사고 벤츠 S클래스 한 대를 사고 눈길에 편하게 탈 수 있는 사륜구동 레인지로버 한 대를 사고 그랜저 한 대와 쏘렌토 한 대를 사서 자동차 다섯 대를 마음대로 골라서 탈 수 있는 돈을 삼 개월 만에 녹여 없애버린 처참한 상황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고 칠억 원이라는 돈은 로또 일 등 당첨이 되고 세금 제외하고 실수령액 정도라는 것을 감안하면 백 년이 지나도 다시 오지 않을 가격에 매수하신 분은 망연자실한 상황이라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일만 이천 세대가 입주를 시작하면 주변의 일만 이천 세대는 빈집이 됩니다. 전세 가격도 입주가 시작이 되면 하락이 될 것이고 매매 가격 또한 하락할 것이라는 것은 불보듯 뻔한 상황에서 매수 타이밍을 잘못 잡게 되면 역사 속에 남는 최고점 상투 매수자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다음 단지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준공되어 다섯 개 동 사백십 세대의 아파트로 올해로 삼십 년이 넘어가는 구축 아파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후되어 주차 공간도 부족해서 야간에 주차 전쟁을 방불케 하는 상황이 예상이 되는 단지입니다. 주변에 한영외고도 있고 학군이 좋긴 하지만 노후된 아파트인데다가 서울 강동구 끝자락 상일동에 위치한 것을 감안하면 이 단지 역시 거품이 엄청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삼십 평 팔십사 타입 기준 이천이십일 년도에 최고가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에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삼억 팔천만 원이 눈앞에서 사라져 버린 상황을 직접 보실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최고점 상투에 매수하지 않았다면 현재 람보르기니 한 대와 벤츠 S클래스를 탈 수 있는 상황인데 정말로 안타까운 현장입니다. 바로 다음 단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하남에서 강동구로 넘어오는 천호대로변에 위치한 서울시 강동구 길동 지에스 강동자이 아파트입니다. 입지상으로는 강동구 끝자락 상일동에 위치한 아파트들보다는 훨씬 좋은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준공되어 열두 개 동 오백구십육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 삼십삼 평 기준 팔십사 타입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불과 한 달도 안 된 시점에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하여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점의 상투 가격에 매수한 사람은 이억 육천만 원이라는 돈이 눈앞에서 사라져버리는 경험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대인 것을 감안한다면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매수하기 좋은 가격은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되어 왔던 육억대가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다음 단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엔파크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준공되어 마흔한 개 동 이천이백팔십삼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입지를 보면 고덕그라시움과 아르테온 아파트와 아주 가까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오른쪽이 하남시 아파트가 위치한 것을 보면 강동구에서 거의 끝자락에 위치한 것을 볼 수 있고 역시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파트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는 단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위험한 거품이 생성되는 단지들이 바로 이러한 단지입니다. 바로 우측의 하남시 아파트는 팔억대인데도 불구하고 아르테온이나 그라시움을 보면 거품이 엄청나게 끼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 삼십사 평 기준 이천이십일 년도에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하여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눈앞에서 사라져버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세 시세가 삼억대이고 오랜 기간 사억대에 형성되어 있던 아파트 가격을 보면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매수하기 좋은 적정 매수 가격은 사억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강동구에 하락한 아파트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부동산 하락 시기가 아닙니다. 강남 삼 구를 중심으로 최고점을 경신한 아파트들이 거래가 줄어들며 숨고르기를 하는 순간인데도 강동구에 이렇게 십칠억이나 하락한 아파트들이 있는 것을 보면 개거품이 어느 정도인지를 실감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된다면 얼마나 더 하락할지 공포가 느껴지는 강동구의 현장 상황이었습니다. 최고점 상투에 매수한다는 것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아비규환의 상황인지 하락한 금액만 봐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라시움의 경우는 강동구의 아파트 가격이 십육억이라고 해도 놀라운데도 불구하고 하락한 금액이 십육억 칠천이라면 대체 얼마가 더 빠져야 적정 가격이 될지 상상이 안 됩니다. 사십 평이라고는 하지만 사십억이라는 가격은 백 년이 지나도 다시 오기 힘든 최고저 상투매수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된다면 마이너스 삼십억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하락 시기가 온다면 마이너스 십억 원까지도 매수 가격이 나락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마이너스 삼십억 원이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거품이 있는 가격대에서 절대로 추격 매수는 안 된다는 것만 기억하신다면 역사 속에 남는 최고점 상투 매수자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은 이렇게 생각 한번 잘못하면 마이너스 이십억의 인생이 나락으로 가버릴 수도 있는 주식이나 코인보다 위험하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항상 신중한 매매하셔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